안녕하십니까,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. 한경면 두모리, 아, 여기는 한경면사무소 앞에, 그리고 어, 농협 본점입니다. 본점 이 층, 실평수가 백 평 임대를 소개합니다. 네, 여기는 한경농협 본점입니다. 오늘 임대할 건물이 본점 이 층 실평수가 아, 백 평입니다. 그리고 바로 앞에는 한경면사무소, 또 바로 어, 조금 지나와서는 신창초등학교, 중학교, 그리고 여기는 한경면사무소 어, 정류소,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한경농협, 또 한경면사무소 누구나 다 아는 곳이거든요. 오늘 소개할 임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바로 옆에가 지금 농협 잠깐 보여드리고요. 아, 이렇게 에, 저렴한 가격으로 넓은 평수 뭐 아주 좋습니다. 자, 어, 어, 칸이 굉장히 많아요. 자, 여기서 좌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요. 어우, 여기 뭐 사무실로 옛날에 썼던, 농협으로 썼던 곳인데요. 어, 여기가 지금 이렇게 한 칸 칸막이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어, 바로 옆에 보겠습니다. 여기 들어와서 이거 바로 옆에는 화장실, 남녀 화장실, 그리고 변기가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. 자, 또 좌측에 이렇게 한 칸 있고요. 어, 여기에 목욕할 수 있도록 옛, 옛적에 이렇게 목욕했던 것 같아요. 어, 샤워 시설 할 수 있도록 돼 있고, 어, 여기에 이렇게 방으로 돼 있고요. 자, 이게 두 번째 칸이 되겠죠. 두 번째 칸. 자, 또 우측에, 우측인데 여기도 아주 공간이 넓어요. 지금 이렇게 해서 어, 여기서 여기를 큰, 여기 세 칸이 들어있어요. 어, 세 칸, 한, 여기 이 부분을 세 칸이 좀 들어있는데 이쪽 한 칸, 그리고 이쪽 두 번째 칸, 아주 넓습니다. 이게 한 십오 평 이렇게 얼른 보기에 열 평? 어, 이렇게 돼 보이는데요. 자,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 아주 공간이 넓습니다. 네. 에, 어, 아주 <laughs> 지금 이 교회, 병원, 뭐 체육관 아주 가능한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에 또 마지막인데 아주 대강당 같습니다. 이게 옛날 회의실 같았는데요. 이렇게 대강당, 어, 이렇게 해서 어, 환경 본점 이 층 백 평, 어, 아주 가격도 괜찮습니다. 연세 삼천입니다. 이렇게 전화 주시면은 잘 제가 또 이렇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